C 스킬은 잠입 드론.
드론 배치 중.
드론처럼 가는데 멀리 있는 적에게는 은신으로 보이고요.
드론 배치 중.
그리고 근처에 가서 좌클릭을 누르면은 이렇게 범위가 나오면서 이 해당하는 범위 내에 있는 적을 제압하고 잠깐 드러냅니다. 사이퍼 궁같이. 근데 만약에 이렇게 근데 여기서 쓰면은 막혀있는 부분은 안 되고 뚫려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제압이 됩니다.
목표 위치 확인 중.
범위는 이렇게 넓었지만 뚫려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되고 연막으로 가려져 있어도 제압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Q 스킬은 스턴을 먹이는 스킬인데 이렇게 좌클릭을 한번 하면은 거의 직선에 가깝게 나갑니다.
폭발물 전개.
이런 식으로.
폭발물 전개.
그리고 이 장점이 클릭한 다음에 총을 굉장히 빨리 들어요.
수류탄 발사.
바로 들어 그냥.
수류탄 발사.
엄청 빨리 들죠? 이게 좀 장점인 것 같고, 우클릭을 하면은 한 번 튕깁니다.
폭발물 전개.
한 번 튕겨서 저기 가고요. 마찬가지로 총을 굉장히 빨리 들기 때문에 날아가기도 전에 쓸 수 있고,
수류탄 발사. 폭발물 전개.
그 다음에 이 스킬이 좀 좋은데 이 스킬은 뭐냐면 클로브 궁이나 브림스톤 같이 이렇게 열리는데 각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딱 쓰면은
모든 미사일 발사.
범, 범 요런 식으로 발사가 돼요. 틱당 데미지가 높아가지고 안에 있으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빠져야 되고요. 이게 좋은 점은 사십 초 쿨이 있어가지고 초반에 쓴 다음에 사십 초 지나면 또 쓰고 최대 세 번까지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번도 가능하고요, 설치되면은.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킬조이 궁도 한 번에 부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상대방 트랩도 있죠. 사이퍼 덫이나 그 킬조이 세팅 같은 거 다 깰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뭐 킬조이가 시작할 때 뭐 어디 설치한다 그러면은 그냥 거기다 쓰고 시작하면 돼요.
모든 미사일 발사.
그 만약에 여기 설치돼 있었으면은 로버트 죽고, 여기도 뭐 트랩 있었으면 죽고. 근데 또 스킬이 사십 초 만에 돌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쓰면 돼. 그러니까 수비할 때 길목에 써서 상대를 지연시키거나 아니면 상대 그냥 트랩을 쓰는 데서 된다.
모든 미사일 발사.
왜냐면 사십 초에 돌아오기 때문에.
모든 미사일 발사.
그리고 궁은 똑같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열리는데 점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범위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 이 범위도 조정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닥 쓰면은 아마겟돈이 나오죠.
이걸로 끝이다.
이런 식으로. 틱당 구십 데미지인가 그렇게 육십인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렇게 늦기 때문에 여, 이렇게 올 때 통과해야지 하는데 안 됩니다. 통과해야지 하다가 바로 타 죽어요. 그래서 무조건 이탈해야 되고, 근데 중요한 점은 이 동그랗다고 해서 그 내가 여길 다 지우고 싶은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연막처럼 되는 게 아니라 이 점에 해당하는 지점부터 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써야 돼요. 요렇게. 근데 급하게 쓰다 보면은 동그란 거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쓰면은 여기가 남게 돼.
이걸로 끝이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여기가 남게 되죠. 그래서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좋은 궁입니다. 그래서 이 스킬이랑 같이 써도 되겠죠? 이렇게 써가지고
이걸로 끝이다.
빨리 켜가지고 빠박 해가지고 발사한 다음에 막 다 지워지는 겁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모든 미사일 발사.
무기는 바뀌어도
No fast, no fast. Hopi, hopi.
못 잡는 게 레전드.
드론 배치 중.
Smoke.
한 명 제압.
Best
시야 확보 중. 모든 미사일 발사. 수류탄 발사. 다들 어디 숨어 있? 스파이크 설치 완료.
설치됐고요.
완벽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내가 마무리.
저리 비켜!
Okay.
모든 미사일 발사.
연막 다수 투하.
앞쪽 정찰 중. 폭발물 전개.
Go go go. Here's walk.
이걸로 끝이다. 이거지.
어, 죽었다. 뭐야? 죽었다. Nice! 테호공으로. 어.
소바 어디? 야.
설치 완료.
어?
다음은 누구냐?
요루 어디? 맞아. 소바 heaven.
One heaven, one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클로브 하프, 클로브 하프.
Nice.
Nice! 이거 브림 궁으로 죽이는 것보다 확률이 좀 더 높은가? I can break uh, Cypher trap.
Can you jump? Can you jump?
깨진다고 하거든요?
Jump, jump, jump. Go, jump, go, jump.
Oh, okay.
모든 미사일 발사.
Go, go.
어, sorry.
Yeah, go. Where?
오케이, mid push, mid push maybe.
네 위치는 파악됐다.
일로 와.
Two was mid.
Oh no.
A jet push.
Yup.
드론 배치 중.
Two.
두 명 제압.
투투투투.
Jet O P.
수류탄 발사. 모든 미사일 발사.
호이자, 호이자.
Need to go fight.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Heaven 소바. 소바 drawing. Drawing here. Two. Heaven now, heaven now.
한 명 남았습니다.
따분하구만.
Two more, two more.
이걸로 셋.
Two here, two.
궁극기가 준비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걸로 넷.
이제 내 차례야.
이걸로 끝이다.
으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Win?
Ah, Gabi. Cross, cross, cross.
No. Please. Yet. No defuse. 세계 최초 테호 에이스 보여드렸고요. 졌습니다. 근데 아 근데 좀 멋있었죠? 그 바로 궁 켜가지고 따닥 하는 거. 그러니까 심장 뛰는데 심장이 뛰어.
One smoke on.
Really, maybe no.
I smoke heaven.
모든 미사일 발사. 수류탄 발사.
어, 사이퍼 there, 사이퍼 there.
Cyber side, cyber sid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Go 클로브. 숨어주고
Okay. C T, C T Z,
표적 위치 확인 중.
좀 빨리 많이 먹어주면 좋은데.
Z 클럽.
둘 제압했다.
으아, 먹겠다.
C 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O P.
한심하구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쉬!
날 세우면 이렇게 되는 거야.
Wait.
이게 테호 클러치!
Ghost? Are you Ghost?
모든 미사일 발사.
예, 고스, 고스. Thank you, nice.
Let's go, Ghost.
Let's go. 테호, 테호 마스터, 테호 마스터.
Teo Master?
예.
Okay, go D R X, please.
<laughs> 오케이. drx 추천 받았습니다. 썸네일 나왔고. 자, 정보를 따는 게 중요하니까 C 스킬 사고 Q를 이제 제일 우선적으로 이제 나중에 쓰는 느낌으로.
Cyber. Is smoker?
모든 미사일 발사.
I smoker, I smoker. I
좋았어.
지옥이지, 자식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셋이다.
테호 마스터, 테호 마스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laughs> 클로브 클럽.
Nice.
스파이크 해체.
이렇게 삼 kill 해주면서 사이퍼랑 있으니까 상대 입장에선 빡세네. 제트 입장에서 어? trap도 여기 있는데 여기다 내가 막 깔아버리니까 뭐 죽진 않았어도 발버둥 치는 게 보이죠? 어, one B?
폭발물 전개.
어?
네 위치는 파악됐다. 모든 미사일 발사.
Two site?
Thinking.
목표 위치 확인 중. 한 명 제압.
Cypher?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나 처치.
One more?
충전이 필요해.
Side?
예, 소바 사이트 클로브 no info.
One side, one side, one man. Oh, I can't do smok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재미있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Hold, hold, hold. Double holding. Wait, you guys so dirty ah. What the fuck?
Nice.
테호가 좋은 게 이게 이 스킬이 도는 게 좀 사기인 것 같아요. 이 스킬이 안 돌면 조금 별로일 수 있는데 이 스킬이 도는 게 사기예요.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nano swarm이 네 발이다? 그러니까 이게 post plant라고 해서 설치 지연시키는 플레이 할 때도 좋은 것 같고.
Ah, okay.
모든 미사일 발사.
What the fuck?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 S S.
사이퍼 was B, was B.
아니 이거 뭐야?
Nice. Yeah.
나 이런 식으로 테호 강의 마치겠습니다.
Nice team.
아, 아까 그, 아, 육 kill 에이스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레전드인데. 테호 출신하자마자 경쟁에서 육 kill 에이스.